안녕하세요, 요라테스입니다. 오늘은 curl up 동작이라든지요, single leg stretch나 criss cross 동작을 할 때 흉추의 굴곡이 너무 안 나와서 몸만 과굴곡을 한다든지, 또는 햄스트링과 둔근의 연결을 아무리 말을 해도 연결을 전혀 못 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꿀팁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tabletop으로 준비. 그대로 curl up 올라올 건데요. 상체의 굴곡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무릎, 정강이, 발목 아무데나 잡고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길 때요. 무릎을 뒤꿈치랑 반대 방향으로 멀리 보내주면 흉추의 굴곡을 조금 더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때 뒤꿈치가 엉덩이에 터치하려고 하면서 둔근과 햄스트링이 연결이 훨씬 더 잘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single leg stretch 동작입니다. Single leg stretch 동작을 할 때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라고 cueing을 하는데요. 이때 흉추의 굴곡이 잘 안 나오는 분들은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기면서요. 무릎을 저쪽 방향으로 이렇게 보내려고 하면은 그대로 햄스트링과 둔근의 힘으로 상체가 더 딸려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흉추의 굴곡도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고요. 둔근과 햄스트링의 연결을 훨씬 더 잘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동작은 criss cross 동작이에요. 왼쪽으로 트위스트를 시켰는데 흉추는 안 올라오고요. 몸만 올라와서 팔꿈치만 돌아가는 회원분들. 이때 오른손을 길게 뻗어서 무릎 또는 정강이 발목을 잡게 하고요. 똑같이 뒤꿈치를 당기면서 무릎을 뒤꿈치랑 반대 방향으로 밀어줄 거예요. 이때 흉추가 더 굴곡이 되고요. 이때 더 트위스트를 시켜주면은 복부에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고 둔근과 햄스트링의 연결이 훨씬 더 잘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른손 깍지에서 뒤꿈치를 당겨서 트위스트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 정말 좋은 꿀팁이죠. 흉추의 굴곡 안 나오고 햄스트링 둔근 연결을 복부 운동할 때 못하는 분들에게 꼭 적용을 해보신다면 바로 달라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